결혼 자금으로 계좌이체를 진행한다고 했을 때 이게 명목이 어떤지에 따라 달라질 것 같습니다. 증여인지 차용인지에 따라 가장 크게 갈릴 것 같은데요. 최근 법 개정과 관련된 혼인 증여공제까지 증여세 신고 없이 받아오실 수 있고요. 목적 자체가 차용이라고 할 때 보통 이제 문제가 되죠. 안녕하세요. 솔직한 세무사 김태규입니다. 오늘은 가족 간 계좌이체에 대해 말씀드려 볼 건데요. 가족 간 계좌이체를 통해 가지고 혹여나 이제 세금 폭탄을 맞지 않으실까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오늘은 이와 관련해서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가족 간 계좌이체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이제 세금이 붙는 건 아니거든요. 그럼 이 실질이 무엇인지에 따라 세금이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어요. 증여냐 아니냐가 가장 중요하고요. 일반적으로 치료비, 교육비, 생활비 형태의 금액 같은 것들은 증여로 보진 않아요. 부동산 취득이나 수증자의 자산 형성에 기여했다면 증여세가 과세되실 수 있습니다. 사회적 통념의 예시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세뱃돈, 그리고 우리가 자녀분한테 용돈을 주고 자녀분이 그 용돈을 모아간 그런 금액들, 그리고 축하금, 기념금 이런 정도가 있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제 결혼 자금에 관련해 가지고 일반적인 가전제품이나 가구 이런 걸 혼수를 해준다 하더라도 증여가 되진 않아요. 다만 차량, 집, 과도한 사치품 이런 것들은 증여 세금이 과세될 수도 있고요. 결혼 자금으로 계좌이체를 진행한다고 했을 때 이게 명목이 어떤지에 따라 달라질 것 같습니다. 증여인지 차용인지에 따라 가장 크게 갈릴 것 같은데요. 만약에 증여라고 하면 최근 법 개정과 관련된 혼인 증여공제 1억 5천까지 증여세 신고 없이 받아오실 수 있고요. 해당 목적 자체가 차용이라고 할 때 보통 이제 문제가 되죠. 이런 것들 차용을 어떻게 증명하는지, 실무적으로는 2억 원까지 무이자 차용을 많이들 진행하고 있고요. 실제 무이자 차용을 하시고 차용증을 쓰시고 그 다음에 확정일자나 내용증명을 통해 가지고 이를 보완하는 형태를 많이들 취하십니다. 보통 이런 계좌이체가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자산을 취득한다거나 부채를 갚는다거나 상속이 개시됐을 때 보통 문제가 많이 되거든요. 최근에 진행했던 건으로는 이체된 내역이 크지 않아 가지고 신고하지 않고 있다가 자금 소명이 나와가지고 대응했던 적이 있거든요. 이처럼 차용증이나 증여세 신고 없이 계좌이체를 하신다면 증여세 관련해 가지고 소명이나 해명자료 제출을 요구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5천만 원까지는 사실 공제금액 내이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이체를 하시더라도 문제는 안 되실 것 같은데요. 혼인이라는 이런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고 하시면 5천만 원 초과분부터는 이와 관련된 내용이나 혹은 증명 같은 것들을 꼭 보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계좌이체에 있어서 증여세가 부과되지 않기 위해서는 결국 이제 어떤 목적으로 이체를 하시는지를 잘 구비해 두시는 게 좋으신데, 첫 번째로 이제 진짜 실질적으로 증여를 하신다고 하시면 증여세 신고를 하시고 진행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실제 증여가 아니라 차용을 하신다고 하시면 이와 관련해 가지고 2억 원까지는 무이자로 진행하셔도 큰 문제는 없다 보니까 무이자로 차용증을 쓰시고, 다만 이제 무이자라 하더라도 매월 일부 금액은 상환하는 형태를 띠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2억 원이 초과된 상태로 차용증을 쓰신다고 하시면 이와 관련된 이자 지급 내역 같은 것들을 지급하시고, 세법에서는 4.6% 정도로 산정하고 있거든요. 원천세 신고도 해주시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차용증을 썼다고 해서 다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채무자가 이런 것들을 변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또 봐야 되거든요. 만약에 미성년자가 된다거나 직업이 없는 20대 초반에 사람이 차용을 한다고 했을 때 과세관청은 이 변제 능력이 없는 것으로 봐가지고 증여세를 부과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셨던 가족간 계좌이체에 대해 얘기해 봤는데요. 가족간 계좌이체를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 세금이 나오실 수도 있고 안 나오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꼭 유념해 주시고 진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김태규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